네, 오늘은 유월 내구재 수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재 산업은 사실 경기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전제품 등 가격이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느끼는 경제 전망도 담겨 있고 구매력을 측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의미가 있고요. 우리가 제조업 전반을 살펴보는 피엠아이도 중요하게 보지만 사실 주문량, 데이터, 숫자로만 확인할 수 있는 이 내구재 수주는 어찌 보면 기업들의 투자와 미래 전망에 대한 부분까지 연관돼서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비 투자와 많은 부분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재고, 투자 사이클과 맞물려서 지금 제조업 경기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엿볼 수가 있는 그런 지표고요. 더불어서 내구재 수주 하나만 볼 게 아니라 최근에 발표됐던 지디피라든지 뭐 산업생산지수, 뭐 피엠아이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지금 미국 제조업 경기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미국 제조업 경기는 급격한 위축, 하강 사이클에 진입하진 않았지만 그 근접해서 초입 단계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계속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인 매크로 데이터가 증가세로 전환된 게 아니거든요. 전형적인 경기 회복의 초기 모습이 아닙니다. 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 또는 지디피 성장률만 보고 경기를 긍정적으로 판단해서는 매우 위험하다. 시차가 있기 때문에 실제 수요가 꺾이고 이런 부분이 데이터로 잡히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데이터 간에 상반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시계열을 길게 보고 큰 추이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유월 내구재 살펴보면 유월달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로 제법 크게 감소를 했고 이천사백육십오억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런 증감률의 변화로 놓고 보면은 미국 제조업 경기가 큰 폭으로 둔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전반적인 추이 자체가 수주 감소가 오랫동안 이어져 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놓으면 경기 하강 사이클, 침체기 진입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요. 더불어서 내구재 수주를 보실 때 국방을 제외한 부분 보시게 되면 엠오엠으로 마이너스 칠 퍼센트 감소를 했고 오히려 직전 달은 마이너스 영 점 이에서 영 퍼센트 소폭 상향 수정도 되었습니다. 오른쪽은 과거 칠 퍼센트 이상 급감한 사례가 몇 번 되지 않았는데 다 굵직한 경기 침체 직전에 나타났다. 따라서 이번 이십사 년 초반 상반기에 나타났던 칠 점 구 퍼센트의 국방을 제외한 내구재 수주의 감소는 상당히 이례적인 현상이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경기 사이클을 면밀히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좀 더 디테일로 보면 유월 국방을 제외한 내구재 수주는 와이오와이 마이너스 십일 점 이오 퍼센트로 급감을 했습니다.
지금 추이로 보게 될 경우 이 초록색을 제외하고는 모두 경기 침체로 빠졌는데요. 이 초록색 십오 년도 사례는 보험성 금리 인하로 꼽는 대표적인 시기이긴 하지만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지 않았던 구간이라는 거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죠. 더불어서 이렇게 급감을 하게 된 내구재 수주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공기 주문의 변동성을 제외해 놓고 보면 사실 그렇게 큰 감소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유월 달에 내구재 수주가 크게 줄어든 부분은 결국 변동성 측면에서 봐야 되고, 항공기 산업이 내구재 수주 통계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인 내구재 수에 영향을 줬다라고 봐야겠죠. 민간 항공기 주문 영향으로 이렇게 변동성을 보이죠. 차트 보시면 특정 구간에선 전체적인 추이가 상승 흐름을 나타내기도 하고 뭐 감소하는 패턴이 나오기도 하지만 항공기 제외한 변동성을 제외한 내구재 수주 보게 되면 현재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상승세가 어느 정도 완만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런 부분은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고, 제조업 경기가 아직까지는 급격하게 우려될 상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turnaround 되는 그런 모습도 아니죠. 더불어서 공일 년도, 뭐 이천이십 년도 뭐 이런 사례처럼 경기 침체 직전에 항공기 제외 내구재 수주가 급감하는 패턴이 나오는데, 사실 공팔 년도 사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구재 주문은 상승세를 나타내기도 했었거든요. 따라서 각 경기 침체 성격에 따라서 전개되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해야 되고, 지금 왜 급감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조업 경기가 탄탄하게 지켜준다, 뭐 이렇게만 해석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유월 항공기 제외 내구재 수주 와이오와이는 플러스 일 점 이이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엠오엠은 영 점 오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느 정도 변화가 없는 정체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고, 따라서 미국 제조업 경기는 산업 간의 차별화가 좀 나타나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뭐 이렇게 정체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뭐 조금씩 소폭으로 완만한 감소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기 확장 여부는 기업들의 투자와 재고 사이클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분에서 살펴봐야 될 게 자본재 수주죠. 먼저 운송장비 수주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아, 기업들의 설비 투자 관련해서 엿볼 수 있는 보조 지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설비 투자가 증가세로 돌아섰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직접적으로 보게 되면 항공기 제외 비국방 자본재 수주입니다. 이런 신규 수주가 실제 기업들의 투자로 나타날지를 엿볼 수가 있는 건데, 토지를 제외한 생산에 직접 투입되는 재화의 증감입니다. 이게 엠오엠 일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다만 직전 달이 마이너스 영 점 육에서 마이너스 영 점 구로 하향 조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증가분이 나타났다. 따라서 뭐 실제 일 퍼센트 정도의 증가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증가세, 변동성을 보이면서 좀 완만하게 추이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이런 기업들의 투자 선행지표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 자본재 수주 주문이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증가세가 확대되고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미국 제조업 기업들의 사이클은 확장에 대한 설비 투자에 대한 높은 확신을 갖고 있지는 않다. 뭐 이렇게 봐야 되고, 시계열을 길게 보더라도 이십이 년부터는 계속 횡보하거나 소폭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 추이 보시면 이런 패턴인 것이죠. 기업 투자와 재고 사이클인데요. 당연히 투자는 경기가 좋을 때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과잉 투자로 이어지게 되죠. 재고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경기가 하강하는 패턴이 늘 반복됐던 겁니다. 재고 사이클을 감안해서 기업들의 투자 사이클을 놓고 보면 여전히 저조한 상황이고요. 따라서 재고 사이클상 재고를 확대하지 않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여전히 재고 조정 과정이 진행 중이다라고 봐야 되고, 이런 측면에서 와이오와이 변화율 흐름 보게 되면 재고에 앞서 기업 투자는 선행 데이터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경기 상승기에는 투자가 먼저 증가하고 그 뒤에 재고가 뒤따르게 되겠죠. 하강기에는 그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요. 따라서 기업들의 미래 수요를 어느 정도 예측하고 그에 따라 투자를 조정하게 되는데, 현재 두 지표는 모두 전년 대비 변화율이 영 퍼센트에 가까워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뚜렷한 방향성을 보여준다라고 보기보다는 아직까지는 그 방향성을 파악하는 단계라고 봐야 되겠고, 종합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이게 지금 turnaround에서 회복하고 있냐 그런 모습도 아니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방향성을 선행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게 기업들의 투자 여부인데, 이 부분을 디테일로 살펴보면 지금 이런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쭉 완만한 감소세를 보이다가 지금 와서는 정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지금 엠오엠 보시게 되면 영 점 구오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직전 달에 비해서 꽤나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와이오와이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이런 추이로 놓고 봤을 때 저번 달까지만 하더라도 이 빨간 선 추세선으로 완만한 감소세가 이어진다라고 봤는데, 이번 달 엠오엠 영 점 구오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정체된 추이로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여전히 금리가 높은 제약적인 수준이라고 하더라도 재정 지출이 빠르게 늘면서 그런 효과가 제조업 전반의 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여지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그렇다고 백 번 양보를 하더라도 아직까지 이게 turnaround 된 모습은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아직 추이 자체는 정체 또는 완만한 추세가 진행 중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정확합니다. 따라서 재고 사이클의 선행인 기업 투자의 현황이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제조업 경기를 판단하기는 이르다. 뭐 회복이 됐냐, 본격적인 성장세, 확장세로 들어섰냐, turnaround 됐냐, 이렇게 볼 수 없다라는 뜻이죠. 오히려 지금 세부 지표들이라든지 기타 데이터들은 슬로우 다운 되면서 완만한 감소세를 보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따라서 기업 투자 동향을 살펴보면서 그 향후에는 재고 사이클을 판단하게 되면 전반적인 제조업 경제활동을 예측할 수가 있는데, 현재 재고의 변화율을 보게 되면 조정 구간의 하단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실물 경기가 어느 쪽으로 흘러갈지 파악하는 것은 충분히 엿볼 수가 있는데, 과거 과잉 투자를 했고 재고가 늘어났습니다. 재고 조정이 일어났고 경기 하방 사이클로 진입을 하느냐 여부는 여러 가지 종합적인 판단이 함께 동반되어야 되겠죠.
재고조정 구간에서 뭐 고금리가 있다든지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상황이라든지 피엠아이가 오십 미만의 위축 영역에 있다라든지 오늘 살펴본 재고재수주가 저조하다라든지 등등의 여러 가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맞물린다면 이 조정 구간에서 침체 구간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경기 침체 영역으로 진입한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기업들이 생산을 할 때 생산량 전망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필연 재고가 쌓이게 되고 이후 생산활동이 위축되면 경기 악화되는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유월 기업 재고 변화를 보시게 되면 와이와이는 일 점 공구 퍼센트로 지금 보시면 추이는 이때 반짝 올랐다가 재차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엠오엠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계속적인 완만한 감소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뭐 일부 최근 몇 달은 정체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유월 내구재수주 살펴봤습니다. 엠오엠으로 좀 크게 감소를 했고 국방을 제외한 내구재수주도 마찬가지였죠. 다만 이런 부분은 항공기 제외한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변동성 부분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다. 따라서 항공기 제외한 내구재수주 추이로 보게 되면 엠오엠 영 점 오오 퍼센트 증가로 볼 수가 있고 어느 정도 뚜렷한 방향성을 보였다라기보다는 변화가 없는 정체 구간이 이어지고 있다. 다만, 어, 와이와이 일 점 이이 퍼센트 증가지만 추이로 놓고 봤을 때는 완만한 하락세 또는 정체 구간이 유지가 되고 있는 현상이고 이게 전체 사이클로는 이런 모습이죠. 따라서 지금 제조업 경기가 반등을 했나 여부는 결국 투자와 재고 사이클로 살펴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기업 투자의 흐름은 여전히 완만한 감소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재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한 건 증가세로 전환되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이는 경기회복 초기 단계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보다는 여타의 매크로 데이터와 함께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경기 하강기 또는 침체기 진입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는 게 현실적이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